안녕하세요. 소소한수집입니다. 오늘은 2024년 연도별 주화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00원짜리를 구도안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구도안 시세는 경기에 따라서 세월의 지남에 따라서 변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4년 기준으로 100원짜리 구도안을 거래되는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시세는 어디에서 거래되느냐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뭐 카페나 밴드 같은 데서 구입을 하게 되면은 좀 더 저렴하고요. 뭐 지마켓이나 뭐 옥션 이런 데서 구매를 하게 되면 종류가 많기 때문에 좀 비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오늘 말씀드리는 가격은 통상적으로 카페에서 거래되는 가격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1970년 100원입니다. 발행량은 150만 주 발행됐죠. 그래서 지금 시세는 2만원에서 25,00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1971년 100원입니다. 이것도 구도안이고요. 발행량이 1300만 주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70년 다음으로 71년도 발행량이 매우 적습니다. 발행량은 1300만 주고 시세는 지금 1000원에서 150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1972년, 네, 1972년 100원이죠. 이거 발행량은 2천만 주 발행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거래되는 시세는 400원에서 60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973년 100원. 73년은 발행량이 8천만 주 발행되었습니다. 따라서 시세는 110원에서 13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주화 시세는 자꾸 변합니다. 그래서 경기가 요번에 금리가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그런지 주화 가격도 좀 대체적으로 좀 내려갔어요. 올라갈 때는 많이 올라가는데 또 내려갈 때는 또 슬금슬금 내려갑니다. 그래서 2024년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1974년 100원 발행량이 5천만 주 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되는 가격은 지금 110원에서 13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1975년 100원, 75년은 발행량이 7천만 주입니다. 거래되는 시세는 110원에서 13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76년도는 미발행이죠. 뭐 제가 농담 삼아 얘기했는데 만약에 76년도가 나왔다.
불가능한 일이지만 실수로 만약에 조폐공사에서 몇 개가 나왔는데 그게 발견됐다 하면은 그거는 거의 뭐 로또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불가능하겠죠. 그냥 농담으로 한 거고요. 77년, 76년도는 미발행입니다. 그리고 1977년 3천만 주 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되는 시세는 200원에서 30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한 300원에서 한 400원 정도까지도 이제 받을 수 있어요. 같은 경우 한 200원에서 400원 정도 보면 되겠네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구도안입니다. 사용 주화를 말씀드립니다. 미사용은 당연히 더 비싸지요. 등급에 따라서도 틀리고. 그 다음에 1978년, 78년도는 발행량이 5천만 주입니다. 거래되는 시세는 110원에서 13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979년 구도안 중에서 가장 많이 발행됐죠. 발행량이 1억 3천만 주입니다. 거래되는 시세는 이것도 105원에서 한 120원 정도, 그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그 문의를 들어오는 거고, 왜냐하면 가장 많이 발행됐고 발견이 자주 되기 때문에 79년 시세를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발행량이 많기 때문에 구도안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예, 다음에 이제 그 80년도 같은 경우 발행량이 6천만 주 발행됐어요. 그래서 요것도 110원에서 130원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981년도 100원인데 81년도는 그 10만 주 발행됐죠. 그래서 굉장히 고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10만원에서 한 15만원 정도 보면 되고요. 다음 1982년도, 82년도 같은 경우 7천만 주 발행됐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그 120원에서 130원 정도, 그 정도 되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거를 이제 그 무광프로포 82년도 그걸로 오해가 돼가지고 뭐 몇백만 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잘못된 그 주화고요. 시중에 돌아다니는 거는 전부 다 이런 그 구도안 사용 주화입니다. 그 점을 아시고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4년 기준으로 사용 주화 구도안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